안녕하세요. 인프란티 타이거입니다. 내일부터 전국 시내 곳곳에서 속도 위반 단속이 시작됩니다. 안전속도 5030 정책이라는 것인데요. 4월 17일 전국적으로 전면 시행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지금부터는 도시에서 일반 도로에서 운행을 할 때는 50km 이하로 운전하셔야 되고요. 이면도로일 때는 훨씬 줄어듭니다. 30km 이하로 조정하셔야 됩니다. 이 내용이 1970년대 유럽에서 먼저 시작해서 대부분의 유럽 OECD 국가가 시작하고 있다고 하지만 갑자기 10km씩 낮춰지고 이면도로에서는 30km를 넘지 못한다면 많이들 당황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4월 1일부터 경찰청에서는 전국적으로 경찰 순찰차가 없어도 암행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50km 꼭 지키시고 이면도로에서는 30km 이상을 넘지 못합니다. 5030 지금까지는 계도 기간에 그쳤지만 4월 17일부터는 바로 단속하는 것이죠. 과태료를 물리게 한다는 내용입니다. 일단 4월 17일부터 시작한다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셔서 단속에 걸리지 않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반 단속뿐만 아니라 암행 단속까지 실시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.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